정식 씨.
지금 일단은 정식 씨가 요리를 맡아서 하고 있고 이제 버터랑 우유랑 이렇게 넣어서.
어떤 요리일까요? 오믈렛?
뭐 그런 느낌 아닐까요?
네, 오믈렛, 오믈렛, 어, 스크램블.
어, 스크램블 같이.
와, 맛있겠다. 헉, 진짜 잘하신다.
그러니까 어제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그분한테 딱히 보여드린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매력 어필할 만한 것도 없었고, 일단 음식부터 준비를 해서 일단 나라는 존재를 눈동자에 찍어 놓자라고 생각을 해서.
마음을 제대로 굳게 먹으셨네. <laughs> 동원결의까지 하셨으니까.
이러고 배달 가? 이러고?
배달?
이러고?
얼마나 했어요?
아, 아니 계란을 한 개 빼고 다 했어.
봐봐, 봐봐.
근데 얼마 안 돼, 양이.
아니야, 좀 데코 좀 해봐.
어, 데코, 나 지금 데코 생각하고 있는데 데코 뿌릴 게 없는 거야.
야, 나초라도 좀 놓을까? 옆에 이렇게?
나초, 나초 좀 올려줘, 나초 좀.
나초 해줘? 진짜?
응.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 뭐, 아니, 내가 뭐 파슬리, 파슬리라도 있으면 하는데 파슬리도 없어.
아, 순자 씨.
아, 순자 씨.
하나, 이제 또.
오.
네, 영자 씨.
아, 아니구나. 안녕. 어, 안녕하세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이거 언제 한 거예요? 네, 네.
어?
이거 언제 한 거예요?
이거 방금.
저 주세요.
방금 한 거라고?
어, 방금.
어, 이거 방금 한 거래, 영자.
우와.
이거 아, 미안, 미안.
안 돼, 뺏으면 안 돼.
아니야, 내가 해줄게, 해줄게. 기다려.
누구, 누구 갖다 줘?
어? 정순.
정수님, 정수님.
어.
정수님.
지금 막 우리 데코하고 있는데.
야, 우리 데코하고 있었어. 어떻게 가져가야 되나?
야, 이거 방금 한 거래.
파슬리가 없어.
파슬리를 하트로 이렇게 뿌려.
아니, 파슬리가 없어, 여기. 근데, 아, 이거를, 이거를 어디다 뿌려, 근데 이거?
아니, 뿌리는 게 아니라 하트를 만들라고.
어.
하나
케첩으로.
다 도와준다 또.
여기다가?
케첩
이거 넣으면 안 돼?
다들.
어떻게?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냥 나는 잘 됐으면 좋겠어.
나 이거 일, 나 일도 안 해봐서 나 잘 몰라.
아,
뭔가 나뭇잎을 뜯어볼까?
아니면 여기 리본을 묶든가.
사공이 많죠 지금. 저 계란 오믈렛 하나에.
아무것도 몰랐죠. 아무것도 주는 거 같지 않으니까.
어. 어, 그러니까. 아, 기다려봐.
내 탓이 아니네.
단 말이야.
아, 정식 고민은 그만하고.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올리고.
됐어, 됐어.
갔다 올게.
후기 알려줘.
후기? 아, 망할 것 같은데.
아, 표정을 봐야 되는데.
어.
지금 정수님께 정식 씨가 가고 있죠.
저기요. 저기요.
네.
정수님.
정수님 지금 찍고 있는데.
아, 진짜?
응.
어, 형.
아이고, 지금 준비.
어, 근데 지금 타이밍이 아니라고 보는데.
아, 씻고 있는데.
아, 음식 갖고 왔는데.
아, 진짜?
응.
갖다 줄 거야? 아니면 이따가 한 오 분만 있다 올래요?
오 분만 있다 올까요?
네.
알았어, 알았어. 오 분만 있다 올게요. 아, 타이밍이 안 맞네. 아, 아쉽다. 아, 뭐 뿌릴 거 없나? 잠깐만.
아, 그 와중에 또 뿌릴 거.
뜁니다. 네. 넘어지지만 않으면 좋 어.
아, 귀엽지 않니 진짜.
이모님 혹시 뭐 파슬리 가루나 케첩 같은 거 있나요?
없는데.
아 그래요? 아 뭔가 그 음식에 데코를 하고 싶은데.
그래. 과일은 안 돼요?
과일이요? 아 과일도 괜찮죠.
토마토는 어때?
토마토 좋아요.
아 토마토 토마토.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그래도
네. 네 씻어라도 씻어서 일단 갖고 가야겠다. 일단 씻어야겠어 빨리.
어 오신다. 어 뭐야 왜 그대로 들고 오셔?
아 밖에서 야외에서 먹자고? 아니면 거절당했나?
아니 설마.
덜었나?
어 그대로 들고 오는데?
약간 화난 것 같아. 뭐야? 왜 그대로 와?
아니 난 내가 떨려.
아, 안 받아도
뭐야 표정이
설마.
봐봐 내가 가지 말랬잖아. 장난 장난.
왜 왜?
동지애가 또.
무슨 일이니?
뭐야 뭐야 이 분위기 뭐야 이거.
아니 일로 와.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씻고 있다 해가지고.
아 놀랬잖아.
못 전달해줬어 아직. 씻고 있다 해가지고.
너 다들 다들
아니 그러면 정수님
왜, 왜, 왜,
내 마음이
웃으면서 와.
다들 막 왜? 왜 다시 들고 와? 왜? 어. 표정 왜 저렇게 안 좋아? 막 이러면서.
아니 씻고 있다고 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팠어.
씻고
진짜.
물 끓인 거 같아.
아 근데 식으면.
아 근데 정식 씨가 나는 참 이게 좀 더 정식 씨의 이 디테일한 부분이 이게 좀 더 드러났으면 좋겠어.
어, 표현이 좀 전달됐어.
여성분들한테. 지금 너무 너무 좋지 않아?
어, 하트 만들었어.
네.
하트 만들었어.
야 데코했어. 데코했어 이렇게.
같이 갑시다.
네?
하트 만든 거야 설마?
이렇게까지 네. 함, 이렇게까지 합니다. 제가 살면서 이런 거 처음 해봅니다.
그래 내가 너 룸메니까 너 지원해줄게.
아우 좋아 좋아. 정수님.
밖에서 기다려.
아, 나 씻고 오셨구나. 제가 그 아침 드시라고 만들어놨는데.
멋있다.
그거 아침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뭐야?
뭐가 끝이야?
끝?
어?
야 한마디는 해야지. 주고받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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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시라 그래.
못하겠다.
정수님.
아, 못하겠다. 네, 네, 일어나자마자 만든 거예요.
지금 일어나서 한 시간 동안 했어. 아, 아 근데 저기구나.
어?
아직 안 했구나. 준비 중이구나.
응, 아, 그래가지고.
어. 뒤로 돌아서 얘기하세요 이렇게.
<laughs> 좀 이따 봬요. 네.
아, 잘했어. 형 거, 형 거 안, 음식 안 챙겨준 건 좀 그렇다.
어? 음식을?
응.
뭐라고?
형 음식을 안 챙겨준 건 좀 그렇다.
아, 형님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여기 솔로 나라에서 최초로 음식 갖다 준 사람이 저니까 그래도 네, 임팩트는 있지 않았을까요? 네. 나름 토마토로 이렇게 좀 표현도 했으니까. 네.
자상하고.
그럼 자상해.
어,
잘 드신다.
어, 맛있게도 잘 드시네.
좋지, 기분 좋지.
네.
고맙고.
이제 점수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좀 당황했지. 씻고 바로 왔다. 그래 좀 안타까웠어. 우리가 좀 말릴걸. 씻고 있다고 다시 돌아왔을 때 좀 나중에 가라고.
어.
막 씻고 나왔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놀래.
속옷도 안 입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 좀 그런 거 받을 때 예쁘게 나가고 싶잖아. 속상해.
머리
듣는 내가 다 속상해. 어, 머리 수건 두르고 있었다며. 그래서 좋죠.
그냥 좀 부담.
네?
난 좀 부담.
난 뭔지 알아.
아, 그럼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냥 그냥 뭐 고마우니까 즐기니까 선물 받고 즐겁게
응. 고마워 고마운 건데 좀 부담. 저는 좀 부담스러웠어요. 너무 사람들이 다 아니까. 스크럼블 있다. 어, 맛있게 먹었냐? 그거 건들지 말라던데. 언니 다 잘 먹었어요? 약간 이렇게?
그래, 아, 그럴 수 있죠.
어, 그래. 사람들이 와서 밀어주고 막.
그럴 수 있죠. 어. 티나면 그죠?
어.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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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